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간 청청톡!
터.
네, 청년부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인데요. 칠월 이십오일 청년부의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온라인으로 새가족 등록 신청을 받습니다. 자녀 교회를 찾으신다면 교회 홈페이지를 찾으셔서 방문해 주시고요. 신청해 주시면 새가족 교육과 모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도 새가족분들이 오고 계세요. 여러분 온라인으로도 하실 수 있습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두 번째 소식은 부서 모임 안내인데요. 어, 이번 주에는 일, 이, 삼 청년부 모두 세 시 삼십 분에 이제 부서 모임을 줌으로 진행됩니다. 근데 다음 주에는 이제 이 청년부만 제외한 일, 일 청년부, 삼 청년부 모두 진행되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소이라떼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소이라떼가 있나요?
네, 이번 주 돌아오는 주 칠월 삼십일에 이제 여덟 시 실시간으로 유튜브 라이브로 생중계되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직도 우리 청년부 유튜브 채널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아, 네, 이제 곧 백 명인데,
오, 저희 백 명을 돌파할 수 있나요?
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혹시 그 유튜브 구독자 백 명 넘으면 실버 버튼 나오지 않나요?
<laughs>
<laughs>
네, 아, 그래서 이번에는, 어, 소이라떼를 진행하는데, 어, 작은 이벤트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아, 궁금하다.
네, 저희가 이제 서른 명 실시간 서른 명을 넘기면 이제 서른 분에게 모두 컵커피를, 예, 선물로 드리려고 합니다.
뭐죠? 와, 동시 접속으로 서른 명.
네.
아, 너무 좋다. 예, 찾아만 주셔도 저희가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기회네요.
그래서 생각보다, 어, 재밌거든요. 여러분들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전도사님도 다음 주에 오시나요?
아, 저 다음 휴가, 다음 휴가, 다음 휴가, 다음 휴가. 아, 네, 오겠습니다. <laughs> 네, 저도 참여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여러분, 최종찬 전도사님이 다음 주 소이라 때 휴가이지만 기꺼이 청년들을 위해서 참석하시겠다고. 온라인 참석 뭐 이런 거 아니죠? 네, 여러분 다음은 목마름 소식인데요. 목마름 파트 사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화요일과 목요일 저녁에 있으니까요. 누구든지 우리 청년부라면 이 목마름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해 주세요. 네, 다음은 장학생 선발 공고입니다. 우리 교회에서는 어, 경제적인 이유로 학업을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 대학생인 청년들에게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신청이 가능하신데요. 예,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고요. 중요한 거, 접수 마감이 이번 주 토요일까지입니다.
네, 다음은 이삭줍기 프로젝트 안내입니다. 이삭줍기 프로젝트가 이제 신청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칠월 삼십일일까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거 관련된 서류 잘 준비하셔서 홈페이지 잘 참조하셔서 꼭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교회에서 하는 이삭줍기 프로젝트나 장학금 선발은 사실은 중복 지원은 안 됩니다. 그래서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벌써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이에요. 어, 이제 본격적인 휴가철에 접어들었는데요. 청년분들도 아마 휴가 다녀오실 계획 가지고 계신 분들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디서나 언제나 예, 우리 청년 공동체 기억해 주시고 또 여러분의 안전과 건강도 유의하시고요. 예, 또 온라인으로 또 저희는 다음 주에도 뵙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제발.
제발!